네, 여러분. <laughs> 자, 이 시간도 아픔이 사랑이다 이 편입니다. 현대인은요, 자기 아픔 인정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사실은 마음 공부하러 와서도 아픔을 보게 하려고 하면 상담 신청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소중한 상담 시간에 자기 자랑을. <laughs> 여러분, 30분 상담하는데 자기 자랑 20분 하면 뭐가 남아, 그치? 음. 자기 아픔을 찾아내고, 그 아픔을 공감받고, 위로받고, 치유받아야 될 시간인데, 계속 내가 얼마나 공부를 잘해왔는지, 마음 공부를. <laughs> 제가, 저기, 상담 한분 중에, 요즘은 제가 상담을 안 하고 힐링 세션 하는데, 어떤 분은요, 거의 수행을 무슨 한 시, 그 쇼핑하듯이, 어, 마음 공부를 한 20군데 가서 테크닉으로 계속 했어요. <laughs> 여러분, 그거 다, 헛방이라고 하죠? <laughs> 이거 속칭, 소위 애들 용어로 헛방입니다. <laughs> 어, 마음 공부는요, 아픈 마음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아픈 마음 보는 게 너무 두렵고 수치스러우니까, 그 버림받은 나의 그 아픔, 그걸 인정하려고 하는데 한 방에 안 돼요. 그래서, 일단, 버림받은 아픈 나를 보면서 올라오는 두려움, 이 두려움. 그거 두려움 느낄 때도 막 저항이 안 느끼려고. 수치. 음, 두려움 느끼게 하려고 그러면 막, 음, 화를 내지요. 음, 내가 뭐가 두렵냐, 이래. 수치 느끼게 하려고 하면 막 짜증을 내면서 막, 내가 뭐가 창피하냐고, 수치스러우냐고. 안 보려고 하고, 도망 다니고. 좋은 것만 집착해요. 행복했던 거, 잘났던 거, 마음 공부 잘했던 거, 인정받는 거. 그래서 인정받은 마음, 사랑받은 마음, 이것만 보려고 해요. 그리고 아픈 마음은 다 버려. 안 봐, 안 봐. 왜? 아, 아픈 마음은 너무 비참하고 너무 힘들고 괴롭고 아야야. 아야. 그리고 사람들이 아우 너 그랬어, 너 아팠어, 아유 너 파산했구나, 아유 아파라, 너 그런 네야 열등한 애야, 너 이혼했어, 아우 너는 그래, 이혼해서 버림받은 여자야, 막 이렇게, 아우 넌성취행 당했구나, 막 이렇게, 막 비난받을 것 같은 두려움과 수치가 뜨니까 안 보려고 합니다. 음. 그리고 그냥. 음, 뭐 수행터도 단계가 있다네요 <laughs> 단계가 어디 있습니까 마음이 계단입니까 단계가 있게 여러분 응, 그게 분별심이에요 단계가 어디 있어 모든 마음은 평등하고 소중하고 아름답지요 근데 막 단계를 만들어서 몇 단계까지 갔다고 하면서 우쭐우쭐 이러다 끝나 상담시간이 <laughs> 근데 그것도 아픈 마음이죠 인정 못 받은 아픈 애기들은 그렇게 하니까 제가 막지 않고 들어드려요 그리고 인정해드려요 그냥 그거 아픈 마음이니까. 응, 음, 이렇게. 제가 아주 그냥 꼬맹이 스승 좀, 그, 도력이 낮은 스승일 때는, 자, 쓰다, 그만하십시오. 지금 이거 아픈 마음을 봐야 되는데 말이지, 응? 음? 그걸 붙잡고, 우월이 붙잡고, 열등이 안 보면 어떡합니까? 막 이러고서, 어, 어리석게 그랬는데, 이제 저도, 아, 그게 아픈 마음이 그렇게 하는구나. 너? 인정 못 받아서 여기 와서 헤라한테 인정 받고 싶구나 헤라님 나 이렇게 잘났어요 인정 받고 싶구나 그것도 일종의 치유야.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인정해드리고 지금 그러죠. 근데 어쨌든 마음 공부는 아픈 자기 보는 거예요. 아픈 마음을 너무 아파서 못 보니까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분별심으로 옳다 그르다 맞다 틀리다 이거 분별하죠. 그러면서 공격 당하니까 자기 아픈 마음을 보이기 싫고 감추는 거야. 감추고 살죠. 누구나 다 자기 상처를 감추고 살아요. 응? 제가 예전에 약국 할때 아주아주 예쁘게 생긴 그 어떤 여자 손님이 있었는데 올 때마다 옷이 달라져요. 명품으로 입고 다녀요. 다이아몬드 반지도 한 10km는 된것 같아요. 그리고 더 BMW를 끌고 다니는데 차키도 어쩜 그렇게 다이아를 박은 그런 차키가 있어요. 탁하고 핸드폰도 풀어다라 다이아 박고 어, 옷도 날마다 갈아입고 너무 예뻐 그리고 아들딸 예쁜 아들딸 있고 남편도 돈잘 버는 사업가 남편 있고 아 얼마나 좋을까 근데 어느 날 처방전을 딱 가져왔는데 보니까 다월증약이야다 그리고 약이 얼마나 많은지 아니왜 이렇게 많이 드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탁 저한테 이거 주면서 하는 말이 죽고 싶다고 했더니 이렇게 많이 줘요 하면서 딱 주는데 이 손목에 여러분 빨간 줄이 자해했던, 자살 시도했던 줄이 깜짝 놀랐어요. 그 순간 그분의 아픔을 제가 말안 해도 그냥 이해했어요. 아픔은 결코 돈이나 지위나 명예나 다른 거로 감춰질 수 없다는 걸 그때는 몰랐는데 제 마음이 깜짝 놀란 거예요. 이렇게 아픈 마음이구나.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마음을 열고 슬슬 그분이 완전히 행복하고 완벽하다고 생각할 때는 마음을 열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 내가 아니래도 너무나 도와주는 사람이 많이 있고 잘 산다고. 근데 너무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그녀의 다이아 반지가 더 이상 빛나지 않아 보이고 그녀가 너무 아픈 아이로 보이죠. 그래서 제가 아니 그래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손을 왜 그러셨어? 이거 이거 큰일 나요. 이 약을 이렇게 오래 드시고 그러면 얼마나 힘드시면 그래? 그렇게 위로 말한 마디 건넸더니 봄을 터 듯이 얘기하는 거예요. 왜? 오히려 모르는 남이기 때문에 얘기하기 쉬운 거죠. 너무 아팠던 거예요. 자기 남편이 이제 제가 그랬죠. 남편분도 돈도 잘 벌고 아이들도 이쁜 아이가 있는데 아무 걱정 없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우울증 걸리고 왜 그렇게 자해하셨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남편이 우리 남편이 돈잘 벌고 멀쩡해 보여도 멀쩡한 사람이 아니라고. 응? 지금도 애인하고 프랑스 파리가 있다고 자기한테 돈 던져주면 애인하고 어디 가는 거라고 그리고 자기보고 공공연하게 얘기했대요 나한테 모든 걸다 가질 생각 하지 마라 그건 욕심이 많은 거다 내가 너한테 돈도 다 가지고 네가 지금 먹고 쓰고 입고차 타고 다니는 거 다른 여자들은 엄두도 못 낸다 너는 남편 잘 맞은 응? 맞은 줄 알아라 그래서 나의 모든 걸가지려고 하고 구속하지 마라 애인 사귀어도 뭐라고 하지 마라 뭐라고 할것 같으면 너와 이혼하겠다 너에 대한 경제적인 원조는 다 끊겠다 굉장히 잔인한 거예요. 마음 안에서 그걸 모르는 거지. 돈 주고 뭐 물질적으로 해주고 뭐 지휘 주고 다 줬어도 마음을 안 주면 하나도 아, 안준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 차라리 이분이 못 사는 남자한테 가서 오두막집에서 고추장 비벼 먹고 살아도 알뜰살뜰 사랑해 주는 나밖에 모르는 남자랑 산게난 거야. 마음으로 버림받을 때딴 여자를 볼때 이미 끝난 거죠. 여자는 아무리 재물을 많이 주고 다 받아도 다른 여자 보고 나를 버렸어. 그리고 심지어는 다른 여자 이해하고 같이 살지. 이럴 때 엄청 버림받은 마음을 라고 서러운 거예요. 너무 아픈 거야, 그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 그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 그 마음에 올라오면 자기를 아프게 하는 거죠. 자의는 다 그거예요. 너무 아픈 마음을 느낄 수가 없는 거야. 지금 같으면 제가 그분 안아주면서 얼마나 아팠어요? 하면 그분이 막울 텐데 제가 아픈 마음 이렇게 공감해주면 그 아픈 애기가 제가 아픈 아이의 엄마잖아요. 그러니까 막 울어요. 근데 그때는 제가 마음 공부하기 전이라 한숨을 푹 쉬면서 그 얘기를 하는데 너무너무 불쌍하고 그분이 더 이상 부럽지 않고 아, 저렇게 마음이 힘들면 다 소용없는 거구나. 너무너무 아픈 마음을 봤죠. 아마 그분의 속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아픈 마음을 감추고 사는지 모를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살지 않으시니까 내가 이렇게 아픈데 이걸 속이면서 행복하지 않아요. 그 아픈 마음을 버리고 그걸 인정하고 그걸 청산하지 않고 그냥 살면서 행복하길 바랍니까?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헤라님, 제 아들이 절 때려요. 그래서 아니 세상에 몇 살인데요? 마흔이 넘었어요. 할머니가 전화하셨는데. 그래서 모시고 오세요. 공부해야 됩니다. 마음 공부해야 됩니다. 어떻게 마흔이 넘은 사람이 철이 이미 들었어야 되는데 엄마를 때릴 수 있습니까? 모시고 오세요. 그랬더니 못 때리고 합니다. 저희 아들이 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TV에도 나오고 이름만 대면다 아는 유명인사인데 때린다는 거 알면, 엄마 때린다는 거 알면 하루아침에 추락이 돼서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음, 박사래요. 그리고 무슨 외국에 유학도 갔다고 엄청 음, 잘 나가는 분이래요. 그게 벌써 몇년전 일이죠? 한 7, 8년 됐을 겁니다. 그러면서 막 울어요. 때리면 그냥 맞는 거야. 경찰에 신고할 수도 없고. 부인 때리고 엄마 때리고. 응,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그렇게 아픈 마음으로 때리는 사람은요. 아픔을 당해. 남을 아프게 하는 사람은 자기가 아픔을 겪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어머니 어렸을 때 아들내미 공부시킨다고 막 구박하고 계속 혼내면서 때리면서 가르치고 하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네 제가 그랬어요. 전교일때 못하면 때렸어요. 무조건 1등해야 된다고 우리 집안이 어떤 가문인 줄 아느냐고 걔 마음을 하나도 이해 안 해줬어요 제가 받는 거예요 내가 헤라님 동영상 보고 알았어요 제가 작업자들이구나 막오세요 너무 아픈 거죠 그러면서 이분은 뭐라고 하냐면 그런데 헤라님 사실은 이렇게 아프다고 헤라님한테 울고 이렇게 할땐 괜찮아요 근데 동창회 나가거나 모르는 사람들 만나서 행복한 척하고 우리 아들 잘났다고 자랑하고 가식적으로 할때 너무 괴롭대요 그 아픔을 내보이지 못할 때 엄청난 상처죠. 아픔을 인정하지 못하는 건 마치 가슴에 가시를 안고 사는 것 같아요. 무엇을 먹어도 무엇을 입어도 아무리 좋은 곳을 가고 좋은 곳을 봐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오직 행복은 마음 안에 있는데 그걸 모르는 거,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픈 마음을 인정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 아픈 마음을 인정하는 건그 아픔을 느끼는 건거기 연고 바르는 거예요. 여러분 상처에 연고 바를 때 아프죠? 그렇지만 발라야 빨리 낫지. 하고 발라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연고 바를 때 잠시 아프다고 그걸 안 느끼려고 하는 거야. 버리는 거야. 또한 아이들을 키울 때나 또 타인을 대할 때그 사람의 마음을 버리고 아프게 하는 게 얼마나 아픈 건지 이해를 못하고 인정을 못하는 분들 많아요. 마음이 인정 안 하는 분들. 그게 뭐가 아파? 하고 자기 마음 인정하라고 남의 마음 인정 안 해주는 분들 굉장히 큰 죄를 짓고 있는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 죄를 받는 거야. 모든 인간의 벌은 음. 죄 때문에 생기는데 어떤 죄예요? 죄는 하나밖에 없어요. 마음 인정하지 않은 죄. 마음 인정해주지 않은 죄. 아픈 마음 인정해주지 않은 죄. 아픈 마음 인정해주지 않으면, 나, 난또 똑같이 벌 받습니다. 남을 아프게 했을 때, 남을 버리고 아프게 했을 때, 버린 줄도 모르고 아프게 했을 때, 나도 버림받아서 아플 수밖에 없어요. 자업자득이죠. 마음 안에서는 완벽합니다. 내가 뿌리지 않은 씨앗에거들 리가 없죠. 그래서 지금 버림받아서 아픈 많은 분들, 내가 버린 걸 보셔야 돼요. 내가 얼마나 버리고 상대를 아프게 했는지 보세요. 마음으로 얼마나 버리고 얼마나 뺏고 얼마나 미워하고 응? 얼마나 응? 무시하고 함부로 하고 구박하고 인정 안 해주고 미움 쓰고 했는지 그러면서 상대가 아파하는 거 절대 인정 안 하고 내 아픔도 인정 안 해서 고통받는 거죠. 아픔을 인정해야 되는데. 아이가 얼마나 아팠을지 그걸 이해 안 해주고 키웠으니 아이가 이러는 거죠. 봐 내가 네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훌륭한 점명인사 됐지? 너도 근데 내가 당했던 거 그대로 당해봐. 아퍼봐 아퍼봐. 너 죽겠지? 말도 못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아유 그분이 우는데 막 너무 아파요. 또 제가 상담한 중에 한 분은 그 마음의 아픔을 인정을 못해서 그 마음 한자락 때문에 인생이 망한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이 한번 수행 때딱 오셨는데, 거의 깡패야. 막 이렇게 문신을 했어요. 나 이랬더니, 헤라님, 나 건드리지 마요. 뭐 이런 포스로 상담할 때. 그래서 제가 정과몇 범인지 아십니까? 정가 12범이에요. 뭐 이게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뭐 거의 협박식으로 그래요. 그래서, 아이고, 예, 아이고, 두렵습니다. 그래요. 알아보실 테니까, 그, 강의 시간에, 졸리면 졸지 마시고, 뒤에나 이렇게, 뒤에 서 계시고, 이렇게 하세요. 그랬더니, 아, 어, 혜나님, 내가 내일까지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친한 친구가 가라고 래서 응? 가, 오긴 왔는데 말이지, 응? 내가, 막 이러면서, 이분이. 그랬는데, 다행히 마음을 열고, 그 다음날 이제 수행을 하고 나서 저한테 왔어요. 그러면서 자기 인생을 얘기해요. 혜나님, 제가 원래는요, 어렸을 때 공부를 아주 잘했어요. 엄마, 아빠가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 분들이었는데, 날마다 이제 막 싸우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런 데서 자란 거죠. 그러니까 엄마 아빠 둘이 싸우고 자기한테 일만 시켰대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논 적도 없고 소염을 먹여라, 뭐해라. 그러면 이제 다 하고 나서 이제는 칭찬해주겠지. 오늘 우리 엄마 아빠가 나 칭찬해주겠지. 그, 그날 싸우는 거예요, 둘이. 그러면 나는 그냥 또 싸우고 나서 너 소염을 먹였니? 청소했니? 막 이렇게 혼나고. 그래서 너무 인정받고 사랑받고 칭찬받고 싶었던 이 아이가 계속 열심히 어떻게 하면 사랑받을까. 근데 어느 날 엄마가 지나가는 말로 그러더래요. 옆집에 누구 아무개는 응 어? 전교 1등했는데 너는 어? 전교 1등도 못 하고. 그래서 아 공부를 잘하면 사랑받는구나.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했대요. 그래서 이제 6개월 만에 전교 1등을 한 거지. 자기 중학교가 생긴 이래로 올백이 처음이래요. 그래서 막그 얘기를 듣고 너무 좋아서 다 일어나서 박수 받고 이 아이는 막 그걸 듣고 막한 달음에 뛰어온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하면서 엄마가 이제 아궁이에 불을 떼고 있을 때그 당시 이제 시골 집에서 근데 이제 아쉽게도 그날 엄마 아빠가 세계제 2차 대전을 치른 거죠 막 싸웠던 거야 그리고 엄마는 막 너무 화가 나서 막 화풀이할 데가 없어서 막 불을 막 불쏘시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들이 막 엄마 엄마 나 전교 1등했어 이거 올백이래 우리 중학교에서 올백은 내가 처음이래 이러고 줬어요. 그면 러그 아이 마음을 느낄 여유가 있을까요? 마음을 소중하다고 생각했다면 그 자기 아픈 그 남편한테 버림받은 그 아픈 마음도 이렇게 인정해주고 나 아파 남편한테 버림받아서 이럴 텐데 그 아픈 마음을 안 보려고 너무 아프니까 버리고 있었어 그리고 막 미움 쓰면서 이놈의 영감 대기하고 미움 쓰고 있었어요. 그럴 때는 상대의 마음도 이해를 안 해줍니다. 미움이 찬득 올라있던 엄마가 그 시험지를 배점 맞은 시험지를 딱 봤더니. 그냥 불쏘시개딱 넣어버리더래요. 이까짓거 소용없어. 딱이래더래요그 아픔을, 자기가 느낀 아픔을 고스란히 아한테 준 거예요. 완전히 버린 거죠. 그 순간 자기 머릿속에 하야면서 뭔가 마음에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대요. 진짜 들렸대요. 철커덕 하고 쇠문이 닫히는 소리 같은 게 났대요. 그 다음에 눈물이 그냥 쏟아지는데 비 오듯이. 나의 그 엄마를 향한 소중한 사랑 6개월 동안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가. 엄마한테 사랑받으려고 그 칭찬 한번 받으려고 우리 아들 아이고 잘났네 사랑해 우리 아들 아이고 잘했죠 사랑 한번 받으려고 그렇게 했어서 줬는데 그걸 그냥 불쏘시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 하찮은 쓰레기 버리듯이 그렇게 떼버렸을 때 내가 내 존재가 그냥 내 동댕이 친 아픔을 느낀 거죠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울면서 뛰쳐나갔대요 그리고 다시는 사랑 따위 구걸하지 않으리라 내가 더럽고 치사해서 사랑 구걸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했대요. 자, 여러분. 아이가 엄마한테 사랑 못 받은 아이는 태어나서 엄마한테 사랑을 받아야 세상의 사랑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가장 사랑해주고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가 엄마라고 믿는데. 그래서 엄마한테 사랑을 못 받은 아이는 세상도 부정하고 거부하고 믿지 못하는 거야. 우리 엄마도 나를 사랑 안해줘는데 세상이 날 사랑해주겠어? 필요없어. 더러워서 안 받아. 나 이제 노력 안 해. 이렇게 되는 거죠. 엄마한테 노력해서 사랑받은 아이는 세상에도 사랑받죠. 만약에 이 아이가 갖다 줬는데 엄마가 허, 아이고 내가 부부싸움을 했지만 네가 이렇게 백점 맞아오니까 난 진짜 너무 행복하다. 우리 아이 우리 아들 너무 잘했어. 이러고 안아줬다면 이 사람이 인생은 변했을 거예요. 근데 엄마가 그렇게 모질게 그 자기 마음을 버렸어. 그때 마음의 아픔 이 아픔을 소화했어야 돼막 엉엉 울면서 내가 엄마한테 사랑받으려고 했는데 하고. 엄마한테 마음을 전했어야 돼요 근데 엄마는 마음을 모르는 사람이야 아이가 그 시험지가 마음인 줄몰랐던 거야. 그냥 시험지로 본 거예요 응? 근데 아이가 막 울면서 나 우리 엄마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데 그래서 내가 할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그런데 엄마한테 버림받아서 아파 엄마 나 사랑 좀 해주세요 하고 막 울었으면 엄마도 그 마음을 느끼고 달라졌을지 모르는데 이 아이도 마음을 버린 거야. 아픈 마음을 버리고 막 울면서 뛰어나와서 그때부터 닥치는 대로 세상을 무시하면서 살았대요. 나쁜 짓은 일부러 더했대. 속으로 막 이렇게 올라왔대요. 그래 네 아들이 어떻게 망가지는지 봐. 응? 아주 세상에서 제일 개망난이가 돼서 네가 아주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게 만들 거야 하면서 막 복수라도 하듯이 그렇게 살았대요. 막 때리고 돈 뺐고. 깡패 조직에 들어가고, 그래서 전과를 하나씩 달 때마다 자기의 미움과 분노는 더 커졌대요. 점점 커지면서 보람 듯이 그렇게 살았대. 그래, 그래, 나도 이렇게 살 거야. 막 하면서 사랑 딸 필요 없어. 미움 쓰면서 니네 무섭지, 내가 막 이렇게 살았대요. 그렇게 살다가 나이도 먹고 다 늙어서 이제 6 0을 바라보는 나이에 어느 날또 돈을 훔치고 나쁜 짓 해서 재판정에 간 거예요. 근데 그날따라... 재판정에 앉아 있는 판사님이 자기 나이 또래인데 그분을 보는 순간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대요. 그 당시에 우리 엄마가 불쏘시개를 쓰지 않고 내 마음을 받아주면서 우리 아들 잘했네. 등 한번 두드려줬으면 나는 더 열심히 공부해서 저기 저 자리에 앉아있을 텐데, 저 판사님 자리에 내가 앉아있을지도 몰라. 아니면 그때 엄마가 그랬어도 내가 앙앙 울면서 아픈 마음을 그냥 인정하고 다시 열심히 공부했으면 내가 저 자리에 앉아있을 줄 모르는데, 내가 그 아픈 마음, 그까지, 응? 어? 아픈 마음, 그까지 꺼, 나 이제 인정 안 받아, 사랑 안 받아 하면서 아픈 마음을 무시한 대가가 너무 크구나. 내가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아있구나. 세월이 흐른 이 자리에 내가 왜 이렇게 앉아있지? 하는데 막, 너무 자기 자신한테 미안하고, 자기를 무시하고, 이렇게 산, 함부로 산 자기 자신한테, 엄마한테도 미안하고, 야속하고, 엄마가. 내 마음만 바라, 막, 그렇대요. 그래서 계속, 이, 계속, 이제 뭐, 공소 사실 읽고 하겠죠? 검사님, 그때마다 계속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참회를 한 거죠. 근데 마음한테 참회를 하니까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판사님이 자기가 도둑질하고 잘못한 거, 돈 뺏고 이런 거를 잘못했다고 참회하는 줄 알고 저렇게 울고 참회하는데 하면서 <laughs> 형량이 엄청 커야 됐대요. 자기가 원래는 왜냐하면 종가몇봄이야 근데 음, 특별히 뭐 이렇게 어떻게 풀어줬대. 아주 가볍게 내서 벌금형인지 뭔지 내서 다시는 죄짓지 말으라고. 그래서 풀려나서 얼떨떨했던 거죠. 선처를 받고 나서 자기 후배한테 그랬대. 자기 있었던 일 얘기하면서 어, 야 희한하다. 그 판사가 나 이렇게 풀어줬어. 그러면서 나 개가천선 좀 해야 되겠어. 나 개가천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그랬더니 그 후배가 이랬더해 헤라님을 만나봐. 이랬더래요. 어? 어? 내가 제일 존경하는 스승님인데 그분한테 가서 형도 공부해봐. 형이 왜 그렇게 살아? 하면서 추천을 해주더래요. 자기도 많이 나쁜 버릇 고쳤다고 하면서. 그래서 이분도 꽤 오래전에 왔던 분이에요. 저한테 와서 마음이 열리니까 그 얘기를 하고 막 울어요. 근데 아우, 그 아픈 마음이 제가 안아줬지요. 얼마나 아팠습니까? 이제 그만 아픈 마음 인정하고, 그 아픈 아기 인정하고, 세상에 다른 사람 아프게 하지 말아요. 내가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그분 알아듣더라고요. 자기의 아픔을 인정 못한, 인정 못 받은 아픈 아기는 남들을 다 아프게 하면서 사는 거야. 그렇게. 자기 아픈 아기를 인정해야 남의 아픔을 알수 있지요, 마음으로. 그래서 남을 사랑해주고 이해해줄 수 있는데. 그래서 행복하게 살수 있는데, 마음 그까지 거 별거냐고. 응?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많은 분들, 마음이 답니다. 마음이 다 해요. 부모가 돈못 벌어서 날 대학 못, 봐, 못 보내줘서 부모가 미운 게 아니에요. 부모가 나못 보내줬을 때그 아픈 마음을 인정하면서 나한테 너를 대학에 못 보내서 마음이 아파, 우리 애기. 엄마가 너무 엄청 사랑해서 꼭 대학 보내주고 싶었는데 마음이 아파 못 해줘서 사랑 못 해줘서 마음이 아파 이랬다면 그러면 한이 남지 않았겠죠. 그런데 여자가 어디 오빠만 가야지 하면서 마음이 안 해주고 자기를 아프게 해서 그걸 원망하고 미워하는 거죠. 마음을 인정해 준다면 조금 힘들어도 물질로 못 해주고. 그래도 나는 하나도 서럽지 않아요. 아픈 마음 인정 못 받아서 그래서 아픈 거죠 근데 그 아픔이 왜 이렇게 아픕니까 그렇죠? 인정하기가 우리 서로 서로 자기 아픈 마음 인정 못해서 아픔 주고 사는 거야. 그래서 제가 마음 공부 를 시키다 보면 너무 딱한 거야. 다 오해야. 너무 사랑해 딸이 아빠를. 근데 딸이 아빠 앞에서 모진 말을 그렇게 하네. 죽어버려 막 이런 말한대요. 그러니까 이제 아빠는 막 너무 서운해서 그래서 딸을 불러다가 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눈을 보면서 아가야 헤라님 도인인 거 알지? 아빠 보고 죽어버리라고 했다며. 헤라님한테 얘기해봐. 진심으로 죽어버리길 원하면 네가 죽어버려 아빠 죽게 해주세요. 그러면 헤라님 도력으로 한 방에 죽게 해줄게. 얘기해봐. 헤라님 눈 보고 얘기해봐. 아빠 죽어버리라고. 그러면 막 울어요. 아빠 죽으면 안 된다고. 너무 사랑한대 그래서 왜 그랬어? 그러면 아빠가 자기 마음 이해 안 해줘서 너무 아파서 아빠도 당해봐. 아빠도 내 아픈 마음 느껴봐. 하면서 막 얘기한 거래요. 사실은 아빠 대신에 죽을 수도 있는데. 나 헤라님 아빠 대신에 죽을 수도 있어. 내 심장 꺼내서 아빠 죽고 싶어. 막 이렇게 얘기해요. 얼마나 이쁜 아인지. 여러분, 세상 모든 애고들은요. 아무리 나쁜 사람으로 보이는 사람도 마음을 인정해 준 다음에 마음을 열게 한 다음에 얘기하면 다사랑이에요 그렇게 아픈 마음, 어? 예쁜 마음이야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모진 말을 하면서 남을 아프게 하는 거야 그 아픈 마음을 인정 안 하려고 나 상처 안 받았거든? 네가 나 아프게 한 줄로 착각하지 마 어? 이러면서 너무 서러우니까 나안 아파 너나 아파 너나 막 이렇게 하는 거지 너무 아프니까 그런 거예요 그 아픈 마음을 인정할 때 그럴 때 여러분 내가 얼마나 상대를 사랑하는지 알수 있고요 상대를 상처 주지 않고 상대 아픈 마음도 이해해 줄수 있답니다 여러분 아픈 마음 버리지 말아요 우리 버리지 말아요 그리고 그 아픈 마음 인정하면 아픈 마음이 병을 만들지요 아픈 몸을 만들지요 병도 치유가 된답니다 그래서 그 아픈 마음을 인정해 주는 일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요 세상에 모든 아픈 마음들은 헤라니까요. 세상의 모든 아픈 마음들아. 너희들이 헤라란다. 세상의 모든 아픈 아기들아. 엄마한테 와. 얼마나 아팠니? 사랑받고 싶은데, 사랑 못 받아서 아프, 아팠던 거지? 너무 아파서 서로 와서 인정 못 했던 거지? 헤라 엄마가 인정해 줄 테니까 엄마한테 와. 아가야, 아픈 아가야, 너무 아파서 화내고 미워하고 서로워하는 아가야, 이쁜 아가야, 엄마한테 와, 엄마는 너를 사랑한단다, 이야기. 오늘도 아픈 아기 인정하면서 여러분 행복하게 보내세요. 저는 물러갑니다.